와, 근데 여기 진짜 좋다. 논밭이. 와. 지금 너무 무거워가지고 먹으러 가겠습니다. 밀가루로 만든 거랑 전혀 차이가 없는데? 음, 오히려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원래 그냥 쌀이랑 밀가루랑 같은 맛이 나나요? 이 큰 걸 다 먹는다고? 나 먹방 밀려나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지금 여기 경기도 평택에 왔는데, 아, 여기 뒤에 보면 논이 진짜 이쁘거든요? 그 옆에 있는 이쁜 카페에 왔어요. 사실 경기도 하면은 그 쌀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경기도 쌀빵을 좀 한 군데 이렇게 모아놓고 밀가루보다 약간 쌀빵을 많이 찾는 추세인데 경기도가 또 쌀로 유명하니까 지금 쌀빵도 되게 기대가 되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요! 입장! 와, 카페가 되게 넓고 엄청 이쁜데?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빵 진짜 많다.
이거 전부 경기도 쌀로 만든 빵하고 디저트들이에요.
아, 되게 유명한 곳들이에요?
쌀빵 맛집들로만 추려서 준비를 했어요.
아, 정말요?
네.
쫄깃한 맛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럴 것 같죠? 근데 드셔보시면 쫄깃쫄깃해요.
음.
밀가루를 대체할 수 있을 만큼 너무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요?
네.
제가 다 먹어도 되나요?
어, 다 드셔도 되죠.
와.
경기도에서 매년 쌀베이킹 콘테스트를 개최하고 있어요.
네.
전국의 어떤 쌀베이커 분들이 참여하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재료는 경기미로 제공해드립니다.
아.
그리고 제가 대상 수상자예요.
아, 정말요? 아, 축하, 아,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작년도요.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 제품이 뭐냐면 요 가평 잣을 활용한 잣 휘낭시에예요. 스타벅스에 들어가는 카스테라.
아, 우와.
쌀 카스테라예요.
아, 여기 이 스타벅스에 들어가요?
네. 오븐에 구워서 삼, 사일간 실온 보관이 가능해서 그걸 제가 특허 받았어요.
네. 아, 빵이 진짜 종류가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쫙 다 빵이에요. 오. 와, 뭐야 이게? 이렇게 롤도 있고 식빵도 있어요. 식빵. 그리고 좀 쌀로 만든 게 맛이 많이 다르려나? 궁금하다. 도넛도 있네. 도넛 설기. 아, 여기 도, 도넛, 도넛 설기도 있고. 와, 이건 되게 이쁘다. 빵집 와가지고 빵 고르는 것 같아. 대박. 소금빵. 롤 먹어야 돼, 롤. 쌀치즈 프레첼? 이거 뭐야? 되게 맛있겠는데?
일단은 지금 너무 무거워가지고 먹으러 가겠습니다. 와, 지금 이제 빵이 이렇게 다 좀 데워졌는데 옆에 토스트기도 있어요. 근데 와, 진짜 너무 맛있겠다. 이제 밀가루가 좀 잘 안 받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쌀빵이 아무래도 좀 건강에도 좋고 속도 좀 덜 더부룩하고, 그리고 또 이 경기도 쌀빵을 먹을수록 경기도에서 이제 쌀 농사하시는 분들에게도 되게 좋으니까 제가 오늘 한번 많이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많이 먹으려고 해도 디저트류에 좀 약해가지고 오늘 한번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꼭 먹고 남는 거는 제가 포장해서 갈게요. 음, 음. 와, 이게 근데 신기한 게 빵이 밀가루가 안 들어가고 쌀가루만 들어갔는데 쫀득하면서 진짜 부드럽고 너무 맛있는데요? 음, 너무 맛있다. 뭔가 더 부드러운 느낌? 음, 미쳤다. 진짜 식빵이 이렇게 두 종류가 있거든요. 하나하나씩 구워보겠습니다. 쌀로 만든 식빵은 무슨 맛일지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식빵이 되게 보돌보돌 보드럽다. 나왔다. 와, 대박. 놀래라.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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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너무 맛있게 잘 익었다. 일단은 버터나 막 이런 걸 바르기 전에 맛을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음, 음, 음? 그냥 맛있는데? 전혀 뭐 쌀로 만들었다 밀로 만들었다 이런 차이가 없어요. 되게 부드럽다. 버터를 살짝. 와, 맛있겠다. 음. 아니, 쌀빵이라고 뭐 다른 게 진짜 하나도 없다. 경기도 쌀이 맛있어서 그런가? 뭔가 진짜 빵도 되게 맛있는데? 이거 음, 너무 맛있어. 대박. 식혜를 같이 받았는데 경기도 그 쌀 식혜래요. 유기농 경기도 쌀 식혜. 와, 맛있다. 오, 진짜 되게 약간 깔끔한 맛인데? 와, 밖에 비가 엄청 쏟아지는데 카페 안에서 이렇게 빗소리 들으면서 먹으니까 되게 약간 운치 있네요. 음.
다음은 처음에 얘기하셨던 스타벅스에 들어가는 카스테라. 음, 음. 와, 맛있다. 원래 그냥 쌀이랑 밀가루랑 같은 건가요? 같은 맛이 나나요? 진짜 차이를 전혀 모르겠는데? 근데 이렇게 소화까지 잘 된다고 하니까 쌀이라서 뭐 별로다 이런 느낌이 영 점 일도 안 들어요. 응? 너무 맛있다. 아! 종이 붙어있는 거 <laughs> 어떡해. 먹어도 되는 거겠지?
아, 근데 그게 식용 종이기는 해요.
아, 그래요? 괜찮아요? 아, 이거는 소금빵. 과연 쌀로 만든 소금빵 어떨지. 우와. 아, 장난 아닌데? 음! 와, 쌀빵이라서 그런지 진짜 찰기가 와, 맛있어. 겉에 진짜 바삭하고 소금빵처럼 안에는 오히려 쫄깃해서 너무 좋아요. 음. 저는 밀떡파가 아니라 쌀떡파로서 와, 쌀빵이 진짜 입에 잘 맞네요. 음. 와, 진짜 쫀득쫀득거려요, 진짜. 음. 빵에 결이 진짜 하나하나 살아있어요. 이게 진짜 이렇게 쫀득, 우와. 이거는 단호박 식혜. 와, 단호박 진짜 진하다. 완전 단호박 그 자체인데? 구운 설기. 이게 설기를 구운 거래요. 아, 근데 진짜 신기한 게 경기도가 쌀이 진짜 유명하잖아요. 뭐 평택쌀, 뭐 이천쌀 하도 이게 유명하다 보니까 밥용 쌀이 아니라 이 빵을 만들 수 있는 쌀이 쌀 품종이 개발이 됐대요. 내년부터 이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 쌀로 만든 빵도 너무 맛있는데 나중에 그걸로 만들면 얼마나 더 맛있을까? 음, 진짜 설기네? 음. 와, 이거 아까부터 진짜 너무 궁금했어요. 거의 치즈케이크 수준으로 부드러워 보이거든요? 음, 치즈케이크인데? 와, 이거 치즈 카스테라인데 카스테라 엄청 부드러운 거랑 치즈케이크랑 반반 섞은 느낌? 헉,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아, 지금 이게 이 가평의 이 포도도 엄청 유명하대요. 포도 백 퍼센트. 와, 완전 와인인데? 포도주 같은데? 와, 맛있다. 포도 이렇게 쫙 짜가지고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포도 이렇게 쫙 짜서 쿠키 한번 먹어볼까? 르뱅 쿠키. 음, 음. 쌀로 만든 쿠키도 맛있다. 네, 쿠키는 밀가루가 더 맛있겠지 했는데 전혀 차이를 모르겠어요. 와, 이것도 맛있겠다. 녹차 휘낭시에인데 아, 녹차 이렇게 두껍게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와. 와, 안에까지 녹차색인지는 몰랐네. 음. 이거 맛있다. 음.
tzuyang님, 혹시 오늘 쿠킹 클래스 같이 한번 해보실래요?
어, 좋아요.
조금 이따 준비되면 부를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경기도 쌀이 왜 맛있어요?
예전부터 토지가 좋은 곳에 쌀이 맛있다고 하잖아요.
잣만주. 우와, 앙금밖에 없는데 이거 이 정도면? 음. 어, 맛있다. 앙금이 부드러운 앙금이 아니라 되게 꾸덕 빡빡한 당, 앙금이라서 거부감이 없어요.
아, 먹방 끝나고 해요?
빵 몇 개 먹어요?
다섯 개 먹었어요. 아, 네. 뭐랬는지 아세요? 왜 라면은 한 개 양이 이거밖에 안 돼요?
<laughs> 저도 그 생각을 항상 합니다.
너 한번 해볼래 먹방 그러면? 아, 그거 알아.
네.
크게. 체해.
아니, 아침에 원래 이렇게 먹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부끄러워. 감사합니다.
소세지빵. 근데 이거 진짜 맵다 그래서 제가 일단 한 입 먹고 판단해 볼게요.
음. 음. 와, 맵다. 와, 이거 맵다. 진짜 맵다. 이거 맵게 맛, 맛있게 맵다. 음. 음. 와, 근데 진짜 매워요. 와, 매워. 근데 너무 맛있다. 음. 와, 비주얼 봐. 와. 음. <laughs> 오늘 먹은 중에 제일 맛있다. <laughs> 고기가 너무 먹고 싶었어요.
한 조각 하나 더 추가했어.
빵을 저보다 잘 먹는 것 같은데요?
네.
어떡해. 나 먹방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니야?
빵을 만들다 보니까
쫀득쫀득하니까 빵이 진짜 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피자빵, 피자빵. 이 큰 걸 다 먹는다고? 마, 맛있게 드세요. <laughs> 잘 먹는다. 나 저보다 잘 먹는데요, 빵을? 나 먹방 밀려나는 거 아니야?
아빠. 네. 아빠 하고 있어요. 끊어요.
잘 먹어. 저 열 살 때 저만큼 못 먹었는데.
이거래.
음, 다른 빵도 먹을래? 아니, 괜찮아요?
엄마 다 먹었어요.
이겼다. <laughs> 배불러요? 이겼다.
핑크색이 나요. 그래서 천연 핑크색 맹모인 거예요.
이건 뭐지? 음, 맛있다. 케이크 같아, 케이크. 너무 맛있다. 롤케이크.
완전 부드러운데?
tzuyang님 지금 빵 너무 많이 드셨는데 우리 소화도 시킬 겸 쿠킹 클래스 같이 하실까요?
아, 준비됐어요? 어, 네, 좋아요.
네, 준비됐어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쯔양의 쿠킹 클래스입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초코 휘낭시에를 만들 건데 아, 소금을 살짝 뿌려서 소금 초코 휘낭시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좋아요.
좋아하시는 거죠?
<laughs>
<laughs> 네, 버터를 태워 보실 건데요.
어, 버터를요?
이게 음식을 태워서 나는 독특한 풍미가 그 제품에 되게 맛을 좌우할 때가 있어요.
아, 우와, 다 벌써 다 녹은 것 같은데?
신기하죠? <laughs> 네.
버터 아니에요? <laughs> 되게 안 탄다.
아, 그 이렇게 태운 버터를 헤이즐넛 버터라고 부르거든요.
아, 네, 아.
헤이즐넛 향이 나고, 네. 여기에 네, 그냥 냄비 채로 놀라지 마시고 세게 하셔도 돼요.
저 올릴까요?
안 튀어요. 네. 냄새 어때요?
와, 냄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네.
네. 흰자에다가 설탕하고 소금이거든요.
네.
이걸 넣고 그냥 휘퍼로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그죠?
아, 이거 너무 귀여워.
네, 너무 귀엽죠? 꿀을 좀 넣고, 꿀이 약간 다른 애들 수분을 잘 잡고 있어갖고 엄청 촉촉하게 잘 유지하거든요.
네. 아,
그래서 요 가루가 뭐냐면요, 코코아 가루.
아, 코코아 가루.
네, 그리고 요 쌀가루.
아, 쌀가루.
쌀, 밀가루는 아예 안 들어갔어요. 여기 휘퍼로 섞일 정도만 될 때까지만 섞어줄게요. 어머, 너무 요렇게 해서 넣어줄게요. 냉장고에서 한 하루 정도는 꼭 넣어두셨다가 잘 섞어서 해주시면 되고, 자, 이게 끝이에요.
아, 하루. 네. 아, 끝이에요?
네, 너무 잘했죠?
와, 완성.
음, 잘 짜셨어요.
이 정도면 될까요?
이렇게.
음,
어때요?
너무 맛있다. 아, 부드러운데, 완전?
그죠?
쯔양의 쿠킹 클래스 끝.
감사합니다.
아, 제가 빵 만들기는 진짜 처음 해본 것 같은데 되게 생각보다 쉬워가지고 만들 수 있겠는데 싶었어요. 그리고 사실 쌀가루로 만들어서 뭔가 좀 더 방법이 되게 뭐 특이하거나 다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간편하고 빵 만드는 게 어렵다거나 그러지 않더라고요. 네, 이거 지금 빵은 포장했고 하나 먹고 끝낼게요. 와, 이거는 배빵이래요, 배빵. 시원하게 먹는 거라는데 헉, 우와, 배잼.
음, 음, 음. 와, 배잼 맛있다. 약간 찐 배 먹는 것 같아. 음. 안에 약간 서걱서걱 그 설탕처럼 씹히거든요, 배잼이. 아까 빵도 그렇지만 디저트도 이것도 경기도 쌀로 만들어줬다고 하는데 밀가루 디저트 못지않게 진짜 맛있거든요. 맛있는 경기도 쌀로 만든 디저트도 한번 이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쌀이 몸에 좋잖아요. 음. 음. 제가 오늘 이렇게 경기미로 만들어진 경기도 쌀빵을 먹어봤는데 진짜 빵도 그렇고 디저트도 그렇고 오히려 저는 밀가루보다 되게 더 쫀득쫀득해가지고 식감도 더 좋고 더부룩하지 않은 또 이 건강한 경기, 경기도 쌀빵을 드시면은 이제 또 경기도 이렇게, 이렇게 쌀 농사 지으신 농민분들에게도 또 도움이 되니까 여러분들도 경기도 쌀빵 많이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경기도 쌀빵 많이 사랑해주세요.